느낌. 어? 아, 맞아 맞아.
진옥화를 갑니다. 진옥화.
이게 살짝 깎. 아, 일로 가. 이걸 먹으라 그랬어.
근데 이쪽 길은 처음 와보는 것 같아.
아, 진짜요? 여기 마늘빵이 있어요.
근데 뭔가 한적하다. 그치?
응, 그니까. 아, 여기 다 그 닭 파는 골목이구나.
닭한마리 골목이라고 그렇게 돼 있긴 했었어. 과연 맛있을 것인가?
내가 테스트해보겠어. 정다영 씨의 맛집.
나도 처음 가보는데?
이름이 뭐랬죠?
진옥화. 근데 엄청 크게 있다 그랬어.
아, 저건가? 아닌가? 어, 어.
완전 닭한마리 막 여기 두 군, 두 개네. 세 개야, 건물이. 여기 같은데? 어, 웨이팅이 심각한데?
십사 번. 한 얼마 정도 기다려야 돼? 몇 번부터 지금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네.
일 번부터 있지.
아니, 그럼 우리 열네 팀 남은 거?
어. 일 번부터 있지. 딱 봐도 근데 서인 팀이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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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팀인데 모르겠네.
근데 삼 층까지 있는데 웨이팅이 벌써 십사 번이면 지금 몇 시죠? 다섯 시 이십육 분.
아, 근데 여기서 꼭 먹어. 말고 옆에도 사람 많던데 거기는 다른가?
아니야, 여기 갈 거야. 여기 가보고 싶단 말이야. 근데 기다리는데 다 이유가 있겠지.
인터넷, 인터넷, 맞지?
아니야. 웨이팅을 해봅시다. 떡이 진짜 맛있어. 닭을 먹어볼까요? 완전 잘 익었다.
먹어도 돼?
야, 이거 진짜 맛있지 않아?
이건 소금에 찍어 먹어야 될 닭이야.
아, 좀 몰래.
생닭을 많이 먹어봤나 봐요.
떡을 먼저 건져놔라, 다영아.
떡 완전 쫄깃하지 않아? 근데 떡이 너무 많아.
다대기 넣어도 될 거야? 아니야, 잠깐만.
아, 삼계탕 이런 거 먹어봤나? 이건 처음이야.
어, 이렇게 해서 먹고, 이거 한 다음에 이걸로 닭 같이 먼저 먹고.
이건 베이스는 처음 먹어봐.
왜 술 안 먹었는데 속이 풀어지냐?
그니까. 건강검진에서 술 줄이라 했지만 바로 술 먹고 있는. 이거 어때?
괜찮아.
쉽지 않아?
좀 그렇긴 한데.
나는 이런 부위가 좋아.
좀 이따가 이거 하나만 알려줘.
알아, 보시오. 뭐지?
어.
그 정도야?
야, 가다가 반팔티 하나 사자.
동네로 가서 이 차를 가보겠습니다.
간세요. 아, 근데 진짜 앞에 안 보였어. 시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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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.